팩강에서 튀람 먹고 덴벨레 먹고 뭐 챔스스타 오지게 먹은 우리 개주님, 이 펠레에서 튀람으로 제가 바꿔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형님, 진화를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오케이, 이진까지 왔어. 빠세. 아이, 미친놈들이야 진짜. X이 안 붙어요. 나이스! 좋아요. 4조까지 왔고요. 자, 이제는 우리가 결단을 해야 돼. 얘가 오버롤이 136이네. 졸라 높네. 씨. 왜 크기 뭐야, 미친놈. 형님, 편하게 가시죠? 에, get it! 아우, 좋아요! 형님! 아싸랍니다! 자, 그렇다면 요 느낌인 거야? 원태 가는 거야? 형, 이거 원태 붙이면 개꿀이야. 진짜 설마 한 번? 아, 까비요. 아우, 까비요. 나이스. 오케이, 왔어. 야, 이제는 두 개만 딱 더 사주면 되거든? 얘 절대 안 줄 거 아니야. 야, 이거야. 야, 진짜 없다 없어. 좀, 야, 좀 부탁할게요. 야, 수영이 형! 자, 튀람 모카 이트입니다. 빠세. 나이스! 샷도 베이비! 아우, 좋습니다. 아우, 좋아. 아우, 너무 좋아. 맛있어. 좋아. 이트 만에 사진 깔끔스하게 왔습니다. 예, 제가 알기로는 미터 형이 이거 방콕에서 네, 5진만 5트를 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2조 TP나 넘게 했었는데, 왜냐면 그게 이제 4에서 5진 떨어져 3진 됐다 2진 됐다 막 1진 됐다 막 이렇게 올라갔던 느낌적인 느낌이 좀 있었거든요. 자, 일단 보겠습니다. 자, 펠레에서 튀람으로 넘어온 거예요. 일단 펠레가 뭐 140짜리 6하긴 한데 튀람이 5진이긴 5진이잖아. 그래도 여러분들 튀람 양발 튀람이에요. 6피트 4인치짜리 노보에 힐2에다가 여러분들 강뚝 중거리 슛 달려있고 아키텍트입니다. 아키텍트 보면은 가속 슈팅력, 뭐 드리블, 볼컨, 민첩성 정도 올라가는데 일단 여러분들 체력도 9에다가 양발이야. 미친거지 뭐. 요거는 여러분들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속이 349 정도 나오고 질주 속도가 319네요. 결정력도 뭐 한 316 정도 나오고요. 슈팅력이 씨 왜 이렇게 높아? 366이야? 위치 선정도 315 정도 나오고 중거리 슛이 만약에 각성 올리게 되면 중거리 슛 올라가나? 올라가네. 각성 올리면 중거리 슛 300 넘고요.
크로스는 개쓰레기고요. 네, 어차피 뭐 톱이라서. 자, 그나마 뭐 반응도 400 넘고 민첩성도 300 한 20, 한 3 정도 나오고요. 드리블도 345 정도 나오고. 하여튼간에 여러분들 이거 너무 기대됩니다. 제가 이거 처음 써봐요. 저 이거 한 번도 안 써봐갖고 이거 여러분들하고 오늘 재밌게 맛깔나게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와우! 야, 이걸 봐요. 존나 미쳤다. 가지고 놔주고요. 간다. 파워슛. 오씨. 야, 파워슛 왜 이렇게 너프됐냐? 오케이, 끌어주고. 아, 비에라 좋다. 아, 나도 비에라. 수고야! いただきます! 와우, 튀랑! 야, 잠깐만. 넘어지면서 깔끔하게 좋았습니다. 좋아요. 야, 개빠르다. 야, 맥마하면 좋다. 이렇게 나이스. 이거지, 티람이지. 아우, 야, 티람 깡패다, 깡패. 야, 저기서 6피트 4인치짜리가 저렇게 뛰어오면 개무섭잖아. 좋습니다. 이렇게 주면 티람 나이스. 감차고요. 와우, 티람! 야, 티람 좋다.
Goal for the hosts, number 12.
두발 감차긴 한데, 야, 티람 좋은데? 설마. 와! <laughs> 이게 센터백이야, 공격수야. 야, 지긴다.
Goal for the hosts, number 12.
티람 자기 잡는 거 좋다. 제가 랭에서 몇 번 만나보긴 했었는데 나쁘진 않았어요. <laughs> 야, 깡패! 와우, 여러분 봤죠? 원래 그냥 받고 그냥 저 누구야?
Goal for the hosts, number 12.
블랑인가요? 블랑 그냥 제껴버리네. 느낌은 조금 없다. 와, 블랑님. 어우, 왼발 감차였으나 <laughs> 야, 티람 양발 지립니다. 왼발 봐봐.
Goal for the hosts, number 12.
야, 그냥 이게 그게 좋은 것 같아. 양발이 되면 어떤 게 좋냐? 그냥 어느 위치에서든 그냥 각만 나오면 일단 때릴 수가 있잖아, 맘 편하게. 튀람 특유의 그 약간 그 탱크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좀 있고요. 일단은 뭐 민첩 성수보를 달고 나왔던 튀람도 워낙 좋았지만 거기서 조금 더 안정화가 된 튀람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튀람 너무 부러워요. 아, 내 계정에선 튀람 같은 거 안 뜨나? 그럼 나도 투톱으로 한번 바꿔볼 생각을 할 텐데. 우리 형님이 지금 보면은 팀이 그래도 꽤 짱짱해요. 굉장히 좀 짱짱하고, 난 개인적으로 이번에 토츠 존버하시다가, 아, 근데 토츠가 나와도 바꿀 만한 게 내가 봐서 워낙 지금 팀이 좋아서, 근데 안 바꿔도 난 괜찮을 것 같아. 키퍼도 바꿔주고요. 키퍼는 바꿔주는 게 맞을 것 같고, 살리바도 6진 정도 찍어주면 더 좋아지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좀 듭니다. 예, 근데 우리 형님은 그렇게 팀 보강할 게 크게 없어요. 워낙 지금 팀이 좋고 하기 때문에 뭐 그냥 TP 냅두는 것도 괜찮아요. 네, 하여튼간에 우리 형님 뭐 지금 11조 한 4천억 정도 있는데, 예, 요거는 뭐 일단 토츠 나오는 거 보고 한번 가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다라고 말씀드리면서 마무리 한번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형님. 우리 형님 너무너무 수고 많으셨고요. 진짜로 너무너무 축하드리고, 오늘 튀람 뎀벨레까지, 튀람에다가 뎀벨레까지 뽑으신 거 너무너무 축하드리면서 마무리 한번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형님. 아, 11조 4천억? 아, 진짜 부럽다. 정말 수고 많으셨고요, 여러분들. 저는 다음 컨텐츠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Ooh, put it on me. She my little pontoon shawty. It's okay, at the lake, it's a party. It's a motherfucking party, and it's about to go down.
Ooh, put it on me. She my little pontoon shorty. All the way to the lake, ooh yeah, it's a party. It's a motherfucking party, and it's about to go down.
Pass me.